죽이고 싶었는데. 오, 얘 뭐야? 얘 클릭해놓고 딴짓했나?
응? 검이 안 나오네? 두 개 모자라네? 내가 넣어야겠군.
지금 못 넣어.
내가 넣음.
아, 그래, 위에서 넣으면 되지. 그건 가능하지.
그 힘이 느껴진다. 나오너라 내 아이들아,
기막히. 아, 그럼 조금 남았는데. 뒤.
오케이, 안 죽었다.
와우. 궁 기가 막혀버리기.
내 에너 보호막으로 살아남았다.
궁 기가 막혀버리기. 다 죽여버리기.
던져라 살폭! 그렇지.
다 죽여버리. 나 이거 pentakill 할 수, 아, 아깝다. 펜타킬 각이었는데.
그런 거 없고요. <laughs>
아,
누가 막아버린다.
아, 펜타킬 각이었는데.
안 준다. <laughs>
개 아깝다. 한 마리 잡을 때부터 각이 보였는데, 이거.
우리 내 말을 잘 들어야지.
음.